시편 오십육 편詩篇五十六編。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神よ、私を憐れんでください。人が私を踏みつけ、一日中戦って私を虐げているからです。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私の敵は一日中私を踏みつけています。高ぶって私に戦いを挑む者が多いのです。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心に恐れを覚える日、私はあなたに信頼します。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神にあって私は御言葉を褒めたたえます。神に信頼し、私は何も恐れません。肉なる者が私に何をなし得るでしょう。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一日中、彼らは私のことを痛めつけています。彼らの思いはかることは皆私に対する悪です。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彼らは襲おうとして待ち伏せし、私の後をつけています。私の命を狙って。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不法があるのに彼らを見逃されるのですか。神よ、御怒りで国々の民を打ち倒してください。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あなたは私のさすらいを記しておられます。どうか私の涙をあなたの皮袋に蓄えてください。それともあなたの書に記されていないのですか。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その時私の敵は退きます。私が呼び求める日に私は知っています。神が味方であることを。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야훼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神にあって私は御言葉を褒めたたえます。主にあって私は御言葉を褒めたたえます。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神に信頼し、私は何も恐れません。人が私に何を成し得るでしょう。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神よ、あなたへの誓いは私の上にあります。感謝の生贄であなたにそれを果たします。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まことにあなたは救い出してくださいました。私の命を死から、私の足をつまずきから、私が命の光のうちに神の御前に歩むために。